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제목 말씀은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이에요. 우리 인간들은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세상을 살면서 힘겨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험악한 세상을 살면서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 우리는 고난의 이유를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어렵고 힘들수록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힘과 용기를 잃지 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환난 중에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고난 뒤에 감추어진 축복을 발견해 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며 고통스러워 살 소망까지 끊어버리고 죽을 뻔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모든 고난을 견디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흘러야 됩니다. 인간의 말로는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지 못합니다. 세상을 다 가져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으면 모든 것에 은혜가 되지 않고 짜증낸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의 힘과 용기를 주시는 위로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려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3절의 말씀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여, 자비의 하나님이시여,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위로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승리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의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하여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약의 처방전을 주시며 치료받고 위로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가 있어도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사야 38장을 보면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노라고 위로하여 주시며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역사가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도 위로하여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셔요. 이사야 41장 10절을 보면 두려워 말라. 세상을 살면서 문제를 보면서 사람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도 말라. 세상을 살면서 놀랄 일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면서 놀랄 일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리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진짜로 진짜로 이런 능력으로 오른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들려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렵고 힘이 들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환난 중에 위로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환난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며 하나님께 위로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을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아멘, 우리의 모든 삶 속의 사건 속에서 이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 가운데서, 아멘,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를 위로하사, 아멘, 위로의 말씀이 들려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별의별 사건을 통해서 고난과 연단을 많이 받게 됩니다. 내가 고통 속에 있을 때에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능력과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바로 여러분들에게 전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서 역사하시며 반드시 여러분에게 축복을 부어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4절의 말씀이 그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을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 축복을 나눠주기를 원하십니다. 간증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그리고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모든 축복을 받아봤기 때문에 내가 고통 속에서 정말 인간의 생각으로 도저히 살아갈 길이 없는 그 절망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축복을 받고 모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증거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4절의 말씀이 그 말씀인 것입니다.
모든 환난이라는 것은 바로 인간이 겪는 모든 고난과 고초, 그리고 말로 못할 괴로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환난 중에 베푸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깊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 하나님의 위로가 더 세밀히 들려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벼랑 끝에 있을 때 아무도 바라볼 수 없는 그 비참한 상황 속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멘. 우리가 즐거울 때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려오지 않아요. 내가 너무나도 고통스러워 견딜 수 없는 그 순간에 우리 하나님은 하늘의 음성을 명백히 듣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들 어렵고 힘들다고 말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스스로 엎드려서 기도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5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 같이 우리가 받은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고난과 고통을 겪을수록 저는 사람을 보지 않아요. 나보다 높은 사람, 나보다 축복받은 사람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고난을 겪고 겪을수록 고통이 있을수록 우리 주님을 생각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던지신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어떠한 고난을 당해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참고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세상의 모든 무거운 짐과 우리의 모든 고통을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6절을 보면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아멘. 여기에 하나님께서 완전한 우리에게 정답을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가 있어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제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게 하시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였느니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 감추어진 축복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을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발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당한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더욱 가슴 깊이 깨달아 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환난을 당한 것은 바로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구원하여 주기를 위한 고난이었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을 보세요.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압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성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람으로 바뀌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8절을 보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살 소망이 끊어지고 절망 가운데 비참한 고통 속에서 말로 못할 괴로움을 당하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고난의 문제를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9절을 보세요. 9절을 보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지 말고 보세요. 오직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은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남편을 바라보지 말고 남편을 의지하지 말고 아내를 의지하지 말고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해가 가십니까? 보세요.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메시지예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기적과 능력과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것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런 놀라운 경험을 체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별의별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애를 쓴다면 사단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은혜 받고 기도하기를 원한다면 또 다른 악한 영들이 우리를 계속 괴롭히고 넘어지게 하려고 발버둥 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소리 없는 영적 전쟁을 치르고 매일 우리가 두들겨 맞으면서도 잘 깨닫지 못하는 것, 이것은 미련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의 모든 인생이 지금 왜 망쳐지고 있어요?
능력받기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도 있지만 악한 어둠의 세력들이 여러분의 물질을 빼앗아 가기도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문제투성이 사건투성이 속에 말로 못할 괴로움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 모두 그 문제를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 생각, 행실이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해요. 성령의 뜻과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의 인생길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 속의 생각이 온전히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축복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고난을 통하여 낮아짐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바울의 고난은 모든 것을 비우고 세상을 초월하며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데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고 불평하지 마시고 오직 우리는 내 마음을 가다듬고 내 마음을 스스로 겸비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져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어렵고 힘이 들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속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에스겔서 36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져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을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입니다. 하나님의 영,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 심령 가운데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26절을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아멘. 새 영, 새 영이 뭐예요? 성령 그리스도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새 영을 어디에 두라 그랬어요?
너희 속에 두고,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아멘. 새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아멘. 우리의 육신적인 굳은 마음을 제거하세요. 우리의 독초의 쓴 뿌리들을 뽑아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악한 세력들을 뽑아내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굳은 마음, 완악한 마음, 강팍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 심령의 교만한 영들이 부서져야 됩니다. 아멘. 그 놀라운 역사, 육신에서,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라 그랬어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뭐라 그랬습니까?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우리가 강팍하면 이것은 사단의 영입니다. 우리는 분별의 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부드러운 마음, 그리스도의 영을 주었을 때 우리에게는 항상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부드러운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7절을 보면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내 영을, 하나님의 영, 성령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의 사람으로 바뀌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육신의 사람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영에 속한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사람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돼야 돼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본문 10절을 보면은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충만해질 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게 하신 하나님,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심령의 그릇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지면 우리가 변화되고 우리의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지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할 때에 큰 사망에서 건져주신대요. 여러분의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의 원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아멘. 본문 10절에 또 건지신대요. 아멘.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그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시고 건져주시고 또 건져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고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 놀라운 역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믿음을 가지세요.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 성경 말씀에는 좋은 말씀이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 안 좋은 말씀 보지 마시고 좋은 말씀을 많이 사모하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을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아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같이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멘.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멘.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모든 사건 속에서 문제 속에서 우리에게 기적과 능력을 펼쳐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보세요. 고린도후서 4장 10절을 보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아멘. 저는 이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것은 바로 능력 있는 삶이에요. 사명자들에게 이 놀라운 능력을 받기를 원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과 연단을 주시기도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으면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으면 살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죽으면 우리 몸에서 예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능력 있는 삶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말한 대로 되게 돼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능력 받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생명의 역사가 우리 몸에서 나타난다 했어요. 우리의 몸에서. 아멘. 그래서 손만 얹으면 병든 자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손만 얹으면 여러분의 막혀있는 인생의 문제가 풀려지고 열려지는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몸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 몸에서 일어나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삶 속에서 또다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셨던 치유사역, 우리에게도 전인적인 치유사역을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11절을 보니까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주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셔. 이 놀라운 역사가 누구를 통해서 일어납니까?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믿음을 가지세요. 지금까지 너무나도 어렵고 말로 못할 고난과 연단과 괴로움을 받고 살고 있지만 오늘 여러분의 생각 속에 믿음을 가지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뤄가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육신의 생각은 벗겨지나. 아멘. 우리의 육신의 껍질은 벗겨지나 뭐라 그랬어요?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속에서 누가 살아서 역사하고 있어요? 어떤 영이 역사하고 있어요? 성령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우리 안에서 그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축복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그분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셔요. 여러분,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는 역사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알고 계시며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호세아 6장 1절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확실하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에요. 그랬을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찢으시고 고통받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하셨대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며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싸매어 주실 것이라, 이렇게 상처를 치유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질병 치유, 여러분의 가난 치유, 여러분의 모든 인생 환경 치유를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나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을 발견하시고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셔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을 갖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능력과 축복의 역사하심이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질병에서 그리고 가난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우리 모두 고난과 환난의 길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능력받고 치유받고 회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279장 부르겠습니다.